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일 세기 우리 세상의 가장 큰 변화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삶을 혁신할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서 자율주행 자동차, 의료 진단 및 치료, 빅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어냅니다. 두 번째로 지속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의 구축이 중요한 이슈가 될 것입니다. 환경 오염 문제와 에너지 부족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 태양광, 풍력 발전 등이 신재생 에너지 활용이 중요시되며 우리의 지구를 보호하는 노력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세 번째로 생명과학 기술의 발전이 인류의 건강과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조직 재생, 면역 치료 등이 기술이 발전하여 많은 질병을 치료하고 건강한 삶을 제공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산업 인프라의 디지털화와 자동화가 가속화될 것입니다. 사물인터넷, 블록체인 기술 등이 기업과 산업의 생산성을 높이고 경쟁력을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로 인간과 로봇의 협력입니다. 로봇 기술의 발전으로 일상생활부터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이렇게 이십이 세기에는 다양한 기술과 변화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